주말 아침 신종님네 부엌 풍경입니다.
아치. 아니, 라면 먹자.
아침부터 라면. 벌써부터 느낌이 오는데요.
예, 오늘 좀 배가 고파서.
팔팔 끓는 물에 스프부터 털어넣고 라면 투입. 계속 들어갑니다.
양이 많진 않아요?
적당할 것 같습니다. 먹고 조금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밥 말아 먹으려고요.
<laughs> 아는 맛이 무섭죠. 이 틈을 타 아들 단우가 넘보는 것은 달달한 과자.
단우야, 어? 그거 엄마 건데? 야, 너 언제 들고 갔어?
벌써 입속으로 꼬린.
저희 아내가 밥을 잘 안 먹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 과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단란한 네 식구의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와, 면치기가 장난 아닌데요.
와,
어우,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 큰아들도 잘 먹네요.
맛있습니다.
아우, 자꾸 보여주지 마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신종님 밥상엔 탄산음료가 빠지지 않는다네요. 탁 쏘는 목 넘김이 느끼함을 잡아주죠.
하루에 얼마나 드세요? 탄산음료는?
하루로 따지면은 뭐 1리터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근데 다 먹어도 배가 왜 안 부르지? 밥 조금만 더. 밥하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아유, 알죠. 밥 말아서 그렇게 김치 얹어서 딱, 아이고.
냠냠 하세요.
둘째 아들 간식 먹이시나 했더니
그럼 아빠 한 개 주세요. 아.
아하, 아빠 입으로 들어갑니다.
주세요. 아.
아니, 아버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단우가 먹기 싫어서 아빠가 먹은 거야. 응? 예전에 제가 조금, 예, 이때가 64kg, 5kg 정도 나갔을 때였어요.
같은 사람이라고요?
이때는 인기 많았습니다. <laughs>
아, 진짜 어떻게 된 거예요? 와, 연애 시절 두 분은 어디로 간 건가요?
근 1년, 2년 만에 30kg 이상이 쪘어요.
저도 결혼하고 나서 20kg 넘게 찐 것 같아요.
이번엔 아내 민지님 차례인가요? 아하, 빵.
꼭 빵을 먹어야 될 것만 같아요. <laughs> 약간 허기짐?
밥보다 빵과 과자가 좋다는 민지님.
엄마 거야. 이제 그만 먹어, 이제. 엄마 안 먹어.
아이들도 빵과 과자를 달고 사는데요. 과자 창고를 들락날락 달콤한 맛에 빠져듭니다.
이 귀하신 몸에 신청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저희 식습관을 저희 아이들도 같이 따라서 오게 되더라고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통풍약을 먹고 있다는 신종님.
갑자기 통풍이 찾아와서요. 뭐 나중에는 이렇게 발가락이나 손가락을 잘라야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시던데, 고혈압 그리고 당뇨 이런 것들이 다 경계선에 걸려 있고요. 자다가 갑자기 구토가 이렇게 올라온다든지, 예, 그런 부분들이 염증하고 좀 관계가 있지 않을까. 팔에도 나고 죽겠디.
게다가 온몸에 여드름과 빨간 반점이 가득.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쥐젖이 지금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아, 피부에 자꾸 뭐가 나는군요. 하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기란 쉽지 않죠. 점심은 사무실에서 돈가스. 역시 탄산음료가 빠지지 않습니다.
하루에 대략 한 한 갑 정도 피는 것 같아요.
담배 하루 한 갑. 달달한 믹스커피 하루 네다섯 잔은 기본.
맛있네. 응? 오늘까지만 먹자.
저녁은 술 한 잔에 푸짐한 돼지보쌈입니다. 아, 이게 사는 맛이죠.
자, 선물이다.
<laughs> 13년의 사랑의 무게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까지만 먹자던 신종님, 민지님 부부가 드디어 병원을 찾았습니다.
아주 멋진 부부분이 오셨네요. 네. 강신정님, 얘기할 게 많아요.
어.
어?
아, 올게 왔군요.
우리가 염증 수치라고 많이 얘기하는 CRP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정상인들은 CRP들이 보통 0.05 정도 나오는데 우리 강신정님 같은 경우는 0.42예요.
0.42.
그거 말고도 뭐 지금 빨간색이 많죠?
네, 전체적으로.
중성지방이라고 불리는 트리글리세라이드는 정상 범위는 150, 200을 넘지 말아야 되는데 291.
자,
이게 요산 수치를 보는 건데 30대 중반의 젊은 남성의 권장치는 4.5, 강신정의 수치는 9.7.
음.
요산을 보통 우리가 크리스탈 표를 쓰는데 우리 혈관 아래 크리스탈 뾰족뾰족 하잖아요. 그게 혈관을 긁고 다닌다고 생각해봐요. 그래서 통풍이 오는 거거든요. 당화혈색소가 30대 중반인 경우는 정상이면 5.1이 나와야 돼요.
음.
5.8부터 뭐다? 전당뇨. 지금 전당뇨 여기까지 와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
아, 진짜. 헉, 어머.
아찔하네요.
실제로 이 공복 인슐린 수치가 정상인 30대 중반이면 8에서 10 정도예요. 24.87.
의사도 걱정할 수치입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다 어디서 왔을까요?
그러게요. 이거 어디서 왔을까요?
내장 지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장 지방, 우리 강신영님 숫자 얼마 나왔을까요?
170.
정상은 100 이하입니다.
아,
내장지방 면적이 100을 넘어 170.
여기서 만들어지는 염증 물질들이 우리 내분비 교란을 일으켜서 갑상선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고 고혈압을 일으킬 수도 있고 또 당뇨도 이끌 수가 있고.
심근경색, 건선이라든가 류마티스, 내 몸을 공격하는 항체가 생기는 자가면역 질환, 뇌졸중이라든가 치매나 심지어는 암. 그렇기 때문에 만병의 뿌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뇌질환하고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거든요.
가시면 안 돼요.
네.
강신종님은 절대로.
네. 내가 아버지처럼 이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이고 또 우리 아이들도 크면은 나처럼 될까 봐 그게 사실은 제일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강신종님은 지금 어디 있을까요?
저 그래도 한 이 사이에 있지 않을까요?
강신종님은 현재 여기랑 여기 사이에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젊으니까.
아,
그런데 강신종님 체중 조절 및 금연, 식이 조절을 안 하면 여기서 여기에서 가는데 5년이면 충분해요.
이거는 뭐 사실 너무 충격적인 결과를 얘기를 들어서 사실 지금 뭐 말이 잘 안 나오는 수준이고.
김민희님은 소변에서 요산이 많이 나와요.
어, 진짜요?
김민희님은 이제 막 시작된 거예요. 인슐린 저항성을 의심할 수 있는 수치.
민지님의 인슐린 수치는 18.25, 정상 수치보다 높습니다.
염증이라고 하는 잔불들이 김민희님은 잔불이고 여기는 지금 활활 타는 염증의 불에 여기 휘발유 뿌리고 여기 막 여기 뿌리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만성염증에 치료제가 있나요? 아직은 없습니다.
만성염증 치료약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질병 전 단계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 생활습관 변화가 바로 치료약이에요.
그래서 귀하신 여러분을 항염식당으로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항염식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예쁘셔요.
제가 직업이 뭘까요? 한번 맞춰보시죠.
알쏭달쏭하죠?
모델이신 것 같은데요. 너무 예쁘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는 의사이고요.
셰프님 아니신가요?
네, 가정의학과 전문이고 만성염증 원인을 찾고 치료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음식으로 만성염증을 치료하는 의사 이경미 교수.
그래서 음식이 여러분들의 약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음식이 들어있는 냉장고가 여러분들의 치유의 공간이고 일종의 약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잠깐만 이쪽으로 와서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냉장고가 약장이라니 궁금해지는데요.
자, 짠.
우와. 너무 깔끔하게 좋다.
네. 어떠세요?
어떤가요? 여러분 냉장고랑 비슷한가요? 아니면 많이 다른가요?
첫 번째는 이제 통곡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탄수화물을 우리가 적으로 생각하셔서 탄수화물 먹는 걸 꺼려하시기도 하는데 이 통곡을 드시면 혈당이 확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인슐린도 많이 분비가 되지 않고 뱃살도 줄어들고 콜레스테롤도 떨어지거든요. 그다음에 이거는 보라색, 검정색, 그리고 녹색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좀 먹음직스럽죠?
먹음직스, 네.
매번 식탁마다 무지개 색깔 빛으로 먹어라 라고 얘기를 드려요. 왜냐하면 이 색깔에 영양소가 담겨 있는 거예요. 이제 파이토케미칼이라고 해서 그 식물에는 그 영양 생리 성분들이 있어요. 뭐 보라색은 안토시아닌, 흰색은 인돌, 이런 유들이 이제 항암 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그 녹색, 황녹색의 베타카로틴, 이것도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죠. 그래서 빨간색의 라이코펜 이렇게 있는데 다양한 색깔로 드실수록 다양한 파이토케미컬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채소는 생으로 많이 먹잖아요.
네.
근데 저런 것도 생으로 먹을 수 있나요?
네. 약간 익혀줘야 이 파이토케미컬이 좀 더 흡수가 잘 돼요.
아, 흡수가 잘 되게?
네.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생채소도 좋지만 익힌 채소, 이 식물성 단백질을 특히 나이가 들수록 좀 더 많이 먹어줘야 된다.
음.
콩, 검은 콩, 두부, 두유 다 단백질이에요. 생선과 해산물에도 단백질이 풍부하다. 여기에 있는 지방은 불포화 지방이 많이 들어있어요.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지방이고 살을 빼주는 지방이에요. 그러니까 지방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영양소인데요. 우리가 놓치기 쉬운 영양소예요. 뭐냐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말고 또 뭐가 있죠?
미네랄, 미네랄.
물이에요. 물.
아,
어.
물.
물.
물도 영양소다.
네.
특히 여성분들이 이제 물 안 먹는 경우 되게 많고, 그다음에 우리가 커피나 이렇게 카페인 들어있는 차 이런 거 많이 드시잖아요. 그럼 이뇨작용 때문에 커피를 내가 마신 것만큼의 2배를 솔직히 물을 채워줘야 되거든요. 공통점이 설탕을 많이 드세요. <laughs> 네 분 다.
어, 정말요?
네. 의외죠. 네, 그 식품에 들어있는 설탕 양인데 시리얼, 안 달아도 시리얼 한 컵에 설탕 이만큼 들어있어요.
어,
네.
아, 시리얼 무섭다.
아이스크림 한 컵.
한 통이 아니고 한 컵이요?
이만큼 들어있어요.
어떡해.
아, 그동안 설탕을 얼마나 먹은 거예요?
네, 거의 두 숟가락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근데 더 충격적인 거는 제가 누구를 보고 있나요? <laughs> 네.
탄산음료를 사랑하는 신종님.
탄산음료.
어머.
이 두께가 다르죠. 네, 탄산음료 네, 1.5리터 아니고 한 캔.
어머, 한
한 캔이야?
한
캔이요?
한 캔에 이만큼 들어있어요?
캔에 이만큼 들어있어요.
어머.
콜라 한 캔에 각설탕 9개, 어마어마하죠?
흑설탕, 그 다음에 흑당, 백설탕. 이 중에서 몸에 가장 나쁜 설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셋 다 똑같습니다. 네, 좋은 설탕은 없습니다. 정제당인 경우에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죠. 혈당을 우리 몸에서 급격히 올리게 되면 인슐린이 분비가 되면서 반대 급부인 염증물들이 쏟아나오면서 결국은 우리 몸은 만성염증으로 만신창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의 도시락을 공개합니다.
궁금해요, 교수님 뭐 드시는지.
네, 이거는 드레싱을 제가 직접 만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가장 첨가물도 많이 들어있고 기름도 안 좋기 때문에 간단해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니, 도시락통 하나로 끝인가요?
선생님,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다예요?
<laughs>
점심 식사예요?
네, 더 꺼내실 거 없으세요?
그거 먹고 어떻게 살아요? <laughs> 못 살 것 같아.
탄수화물 하나도 없이.
그러니까 점심에 단호박하고 고구마 이렇게 해가지고 탄수화물 있고, 그래서 다 들어가 있어요.
탄수화물, 단백질, 채소 골고루 다 들어있습니다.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네 분 다 집에 돌아가셔서 염증을 일으키는 식품이 있는지를 보시고 치워주세요.
네.
<laughs>
항염 식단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이번엔 운동 솔루션. 만성염증을 잡기 위해 귀하신 몸의 운동 양대 산맥이 만났습니다.
저희가 두 명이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살도 빼고 근력도 키워야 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는 오늘 걷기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바르게 걷기. 우리가 염증과 관련돼서 자세도 중요하거든요. 저기까지 한번 그냥 편안하게 걸어갔다가 한번 와보세요. 왔다 갔다 해보실 거예요.
걷기 운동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다시 돌아와 보실까요?
잘 걷고 계신가요?
네, 약간 다리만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몸통은 그대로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아, 그러네요.
손 모양을 보면 네, 편안하게 한번 걸어보세요.
아이고,
자꾸 다리가 뻣뻣해요.
걷는 게 불편해 보입니다.
발바닥이 땅에 붙은 것 같아요.
네.
신종님도 다리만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뚱뚱한 상체가 좀 크고 하체가 간.
누구 잡으러 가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이제 상체는 이제 고정된 상태로 네, 어디 있어? 누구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걸으시는데 네 분이 걷는 모습을 관찰을 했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다리만 종종 종종 걷습니다. 그러니까 몸통의 움직임이 별로 없어서 이게 앞뒤로 흔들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상체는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이니까 다리만 움직여서 이제 보폭도 짧아지고 불안정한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골반 걷기예요. 골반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걸으면 약간 이런 느낌이 나죠.
상체는 그대로 있고 다리만 움직이죠. 그런데 골반을 같이 회전하면서 다리를 뻗어주면 이런 식으로 나가요.
그러네요. 아, 이게 골반 걷기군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보폭을 반뼘 정도 늘리되 골반을 부드럽게 돌리면서 걷는 겁니다. 우선 골반으로 걷지 않는 건 종종 걷는 느낌이 난다면,
종종 걸음, 오늘부터 골반 걷기로 바꿔주세요.
골반 걷기는 위아래로 척추도 움직임이 부드럽게 일어나면서 약간 성큼성큼 걷기가 돼요.
걷기 운동뿐만 아니라 같이 병합했을 때 정말 좋은 운동으로 전신 근력 운동을 준비해봤습니다. 항염 올림픽 운동입니다. 따라해볼까요?
항염
항염 올림픽
항염 올림픽 운동.
올림픽
운동.
네, 좋습니다. 역도 하면 누구죠?
장미.
장미란이죠. 예, 그래서 장미란 운동입니다. 자, 바닥에서 역기 들고 으쓱 들고 앞으로 한 걸음 나가고 위로 앉아주시면서 들어주세요. 그렇죠.
런지.
하고 다시.
저 이거 못해. 이게 안 구부러져요?
네. 너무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제자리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이걸 으쓱해서 들고 앞으로 그냥 한 걸음만 이렇게 내디디고 만세!
네.
사실 이렇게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이나 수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관절의 가동 범위가 굉장히 제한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저기까지 안 내려가는데 못 내려가는데 이 운동은 나한테 안 맞네가 아니라 내 몸에 맞게 하는 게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운동과 운동 사이에는 이렇게 걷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다들 걷는 자세가 좋아지셨네요. 성큼성큼 골반 걷기 합격.
네, 두 번째 동작은 손기정 운동이에요. 자, 왼쪽 발을 앞으로 뻗어보실까요? 오른쪽 발 뒤로 뻗어보세요. 달리시면 돼요. 달려보세요. 저처럼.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달리세요. 자, 달리는데 마라톤 코스가 평지만 있는 건 아니죠. 무릎을 구부리세요. 살짝. 그러면서 내려가요.
달리기 하듯 팔을 움직이는 것으로 달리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다운힐. 그러면서 내려가요. 다운힐. 지방세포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아디포카인이라는 호르몬이 있거든요. 이 호르몬이 염증을 과잉 활성화시키고 유발하는 물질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 물질과 반대 역할을 하는 게 근육에서 생성되는 마이오카인입니다. 염증이 많으신 분들은 근육 수축을 통해서 마이오카인 호르몬을 분비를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류현진 운동인데요. 공 잡아주시고 다리 들고 놓고 빵! 염증아!
날아가라!
염증아!
마지막 동작은 농구입니다. 농구. 농구하면 우리 떠오르는 유명한 사람 있죠.
서장훈이?
서장훈 운동입니다. 서장훈 운동. 스쿼트 하면서 물통을 아래로 넣으세요. 왼쪽 손으로 잡았죠? 일어나면서 옆으로 들어올려요.
그 다음에 다시 천천히 아래로 집어넣어서 오른쪽 손으로 잡고 옆으로 들어올립니다.
농구 서장훈 운동, 하체와 삼각근을 키우기 좋습니다.
이 운동은 1분 동안 걷고 나서 그 다음에 1분 근력 운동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1분 걷고 1분 근력 운동 하시는 겁니다. 20분만 하셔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을 너무 과하게 많이 하면 우리 세포에서 산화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가 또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운동도 나의 신체 조건과 나의 신체 수준에 맞게 맞는 강도로 적당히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만성염증을 없애줄 솔루션을 처방받은 4명의 귀하신 몸.
염증아! 날아가라!
프로젝트 시작 9일째 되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집 냉장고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 자랑할 게 많으신가 보네요. 고기랑 탄산음료 대신 각종 채소가 가득. 이야, 집에 항염 식당을 차리셨군요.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너무 좋아요.
복합 탄수화물, 단백질, 여러 가지 비타민들 엄청 배부르게 먹어도 칼로리가 제가 기존에 먹던 칼로리에 한 뭐 3분의 1, 4분의 1도 안 될 거예요.
저희 늘 고기를 먹고 살았는데 근데 샐러드만 먹어도 엄청 배가 부르더라고요. 네. 이렇게 먹고도 살 수 있구나 <laughs> 느꼈습니다. 연어 다 됐어요?
아하, 단백질도 빠질 수 없죠.
<laughs> 아, 맞다. 그래서 또 기억도 잘 안 나요, 지금. 라면 끓여 먹었는지.
불과 9일 전인데 기억이 안 나신다뇨.
저도 좀 낯설긴 해요. <laughs> 바뀐 신랑이.
무엇보다 기쁜 건 아이들 입맛도 바뀌었다는 것.
자몽도 먹어? 단호?
우리가 과일하고 신선한 이런 좀 채소들, 야채들 이런 것들 또 먹기 시작할 때는 얘도 똑같이 또 우리 따라서 이렇게 잘 먹더라고요.
이건 또 뭐죠?
네, 이거 보이차예요. 예전에는 여기에 얼음 부어서 탄산을 뭐 가득 채워서 이렇게 먹었는데 지금은 보이차로 바뀌었어요.
제대로 됐을라나 모르겠네.
와, 이거 피자랑 비슷한데요? 건강한 식재료를 가득 넣은 시금치 달걀 프리타타입니다.
난 야채 먼저 먹어.
이렇게 해서
고기 좋아하던 신종님, 입맛에 맞으려나요?
응? 응?
피자보다 더 맛있어요.
입맛이 많이 바뀌었나 봐, 자기가.
이야, 이렇게 금세 입맛이 바뀔 수 있나요?
신기한 경험 중입니다. 네. <laughs> 진짜 이 일주일 만에 사람이 이렇게 바뀌는지 진짜 처음 알았어요. 예.
제 염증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느낀 게 치통이 완전 좀 사라진 것 같아요.
두통이 엄청 심했거든요, 진짜. 그거 아예 싹 사라지고 일어나기가 너무 개운해요.
붓기가 많이 살았어요.
딴 거보다 또 매일매일 살 빠지는 재미가 있어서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진짜.
우와.
귀하신 몸 역대 최대로 <laughs> 10kg 이상 제가 <laughs> 감량을 해서 탄수화물 편에서 예, 그분보다는 좀 더 빠지지 않겠나. 예.
16일 동안 솔루션을 실천하며 단체 대화방에서 서로를 응원하고 전문가들의 세심한 피드백도 받았습니다. 덕분에 모두 16일간의 프로젝트를 즐겁게 마칠 수가 있었죠. 16일간의 프로젝트를 마치고 다시 만난 참여자들. 이유 없이 아픈 몸은 얼마나 나아졌을까요?
아니 근데 진짜로.
이번엔 신종님, 민지님 부부.
오, 피부가 근데 되게,
네.
네, 피부 엄청 좋아졌어요.
네.
네, 만나던 사람들마다 피부가 많이 좋아졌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딱 봐도 몰라보게 달라졌죠?
먼저 우리 강신종님에 관련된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너무 기대돼요.
CRP가 0.42였어요.
오, 진짜요?
지금 시점에서 0.13.
오, 이 짧은
염증 수치가 확 떨어졌네요.
2주 만에 이게 <laughs>
기간에.
인슐린이 10.59로 줄었어요.
우와. 우와, 반 이상, 반 이상.
인슐린 수치는 반 이상 줄었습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오늘은 101. 중성지방 수치가 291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122가 나왔습니다.
이야,
우와.
내장지방 얼마가 정상?
100이야.
100 이하.
자,
오!
내장지방 얼마 나왔죠?
우와.
강신종님 읽어주세요.
116.
170제곱센티였던 내장지방 면적이 116,
체중이 107.1. 지금이 98kg.
9kg 감량입니다.
김민진 같은 경우는 허리둘레가 86cm에서 77cm로 줄었어요.
이야, 정말 놀랍네요.
우와.
보통 일반적인 젊은 여성, 김민희 같은 젊은 여성분들은 0.05를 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우리 김미진님은 0.21이었어요.
네.
0.08까지 거의 정상 수치로.
네. 아니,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진짜 드라마틱한데, 진짜.
잘못된 식습관을 버리고 운동을 했을 뿐인데 몸의 병들이 사라졌습니다.
<laughs> 허리 통증만 남았네요?
사실 나머지 것들도 다 떼고 싶긴 한데 이제 시작이니까 예, 조금 더 좋아지면은 그때 예, 뗄 수 있을 것 같아요. 귀하신 몸 프로그램에서 솔루션은 끝이지만 제 인생의 솔루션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네.
아, 어떡해. 민지야, 참 잘했어. 앞으로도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사랑해. <laughs>
맞습니다. 가장 좋은 의사는 언제나 우리 안에 있죠.
고생했어. 이제 시작이지 뭐.
여러분들은 저강도 만성염증 상태입니다. 그래서 딱히 불편한 데도 없어요. 그리고 병원에 갈 만큼 불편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장기가 고장나고 있을 겁니다. 이유 없이 아프신 분들, 그리고 이유 없이 피곤하신 분들, 그리고 설명이 안 되는 내 몸의 불편감, 혹시 만성염증의 시작은 아닐까요?